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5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이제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드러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형들 앞에서 나는 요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놀랍게도 4절에 보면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에 형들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죽은 줄 알았던 동생이 눈앞에 있다는 것이 사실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형들에게는 동생을 애굽에 팔아버린 그 일 때문에 죄의식에 사로잡혀 있었던 겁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그 죄의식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이것은 요셉을 우리가 죽였기 때문이다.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죽었다고 생각한 동생이 지금 살아와 있다고, 우리 눈앞에서 살아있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그것도 절대 권력을 가진 자로 있다는 것은 더더욱 믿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아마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요. 어떤 재산 상속 문제로 형제가 다투다가 그만 형이 동생을 그렇게 죽였다고 합시다. 그런데 거의 완전 범죄에 가까웠게 암매장을 해버렸는데 10년이 지난 이후에 형들 앞에 동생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때에 얼마나 충격이 됐을까요? 그 동안의 모든 비리가 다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 형들의 모든 이제 삶은 끝장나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가까이 오게 해서 내가 11번째 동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줬을 때 그들의 마음은 녹아 주저앉는 듯 했을 겁니다. 그러면 요셉이 왜 자신을 이렇게 밝히는 것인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요셉이 나를 이곳에 보낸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절에 보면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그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지금 현상적으로는 형들이 자신을 애굽의 노예로 팔았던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영적으로 재조명한 거지요. 재해석한 거예요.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상처가 되고 고통스러운 그 흔적들을 하나님 앞에서 재조명했더니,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기 위한 것이었구나. 하나님이 우리 가문 전체를 구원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려고 했구나. 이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상처들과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것이 그냥 그대로 있으면 곪아서 썩어지고 상처가 우리 인생을 망치고 우리의 몸을 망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하나의 상처를 재조명하게 되어지고 영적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발견하게 되어지면 놀랍게 치유되고 놀랍게 회복됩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상처는 재조명될 때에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의 사건이, 이 사건이 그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진 것이 아니고 그 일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게 되어졌다고 다시 한번 재조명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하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떤 길로 가야 될 것인가, 그것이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현상과 눈에 보이는 그 일에 묶여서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또 하나님이 기도할 때에 생각나게 하시고 그렇게 하지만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건에 대해서 사로잡혔기 때문에 재조명하지 못하기에 여전히 미워하고 여전히 복수하려고 하고 여전히 자기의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 부대끼고 또 배신당하고 또 내가 억울할 일이 있고 얼마나 그런 일이 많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사건을 재조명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다시 되새김질하면서 새롭게 보았을 때에 그것이 큰 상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쓰시려는 도구로 깨닫게 되어집니다. 어떤 목사님이 한 분 계시는데 그때 어릴 때에 아버지가 공장을 하고 있었고 그렇게 해서 잘 나가던 회사였는데 그 회사의 전무가 그만 도장과 통장을 갈취를 해서 그냥 돈 전체를 빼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회사는 급격하게 기울어지게 되었고 그 가정 전체가 전체 어떤 경제적 태풍을 맞게 되어졌습니다. 그 일로 아버지는 피해서 도망다니게 되어지다가 결국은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모이게 될 때는 이미 아버지가 위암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상태에서 오게 되어지고, 그러니 이 목사님이 어린 시절에 그 전무가 얼마나 미웠는지, 그 전무 때문에 정상적인 학업도 하지 못하고 굉장히 힘든 과정들을 20년 가까이 겪었을 때 얼마나 화가 났는지 모릅니다. 심지어 목회를 하기 위해서 신학 수업을 하고 또 그렇게 목사가 됐는데도 그 과거의 그 사건이 저 전무가 아버지를 죽게 만든 주범이고 우리 가정을 파탄시킨 주범이다, 이렇게 되어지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힘든 겁니다. 다 세월이 흐르면서 묻어두고 덮어두고 지나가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견딜 수가 없게 되어진 거죠. 그러나 어느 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그걸 떠오르게 하신 거예요. 그 묻어두었던 그것을 떠오르게 하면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 사건을 바라보게 한 겁니다. 만일 아버지가 계속 잘 나가고 자기가 아무 문제가 없고 했으면 절대로 신앙을 하지 않고 목사가 되지 않았을 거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어졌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을 수 있는 것은 그 어려운 사건 때문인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다시 한번 이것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줬구나 재조명하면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전에는 생각하기도 싫고 떠오르기만 화가 났던 그 전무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되어지고, 지금은 어디인지 알 수가 없고 만날 수 없지만 하나님, 내가 그를 용서하게 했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면서 축복하는 기도하면서 자기가 완전히 자유하게 되어집니다. 그 사람은 용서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문제는 내가 용서를 선언했을 때에 그 사람 안에 있는 미움이 순식간에 빠져나가고 완전한 자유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안 좋은 사건과 상처가 되는 것이 재조명되기 시작하니까 새롭게 와닿게 되어지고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물러가고 상처가 상처가 아니라 회복이 되어진 겁니다. 요셉은 그것을 발견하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서 완전히 달라지게 되어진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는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기 때문에 형들에 대해서 복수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미워하지 않고 그것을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알고 이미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형들이 스스로 자기의 죄의식에 사로잡혔고 요셉에 대한 그 죄의식을 그 입술로 직접 말하는 걸 듣게 하셨고 직접 그들이 회개하도록 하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실 복수예요. 오늘 우리가 이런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 수많은 마음의 아픔과 상처들이 있습니다. 이때 꼭 기억할 것은 사람을 미워하거나 내 처지를 원망하면 할수록 미궁으로 빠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미운 사람을 미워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되도록이면 내 안에서 걸러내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내 처지에 대해서 원망하고 이러면 더 나빠지고 더 어려워지고 방법이 없게 되어지지요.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난 이후에 아침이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셉의 형들도 그랬습니다. 베냐민의 절도 혐의로 끌려갈 지경이 됐고 막다른 절벽 앞에 나왔을 때, 그러나 그들에게 모든 상황이 바뀌는 아침이 찾아오게 된 겁니다. 그것은 유다의 신앙적 결단 때문에 그럽니다. 그는 베냐민을 보내고 자신이 담보가 되어서 종이 되겠다고 하는 믿음의 결단 때문에 완전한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내 인생의 밤이 깊고 어두우면 분명히 아침이 더 가깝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조금만 더 견디면 되고 조금만 더 버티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아침이 밝아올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나의 길을 앞길을 열어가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